안녕하세요. 배우 이광기 씨가 보이스킹에 도전했습니다. 어머니를 향한 아들의 노래인 것 같습니다. 어머니의 자장가, 정말 들어보니 슬픈 노래이네요. 그래, 다 누구든 어머니가 옆에 있을 때는 모르지만 다 이미 저 세상에 가고 났을 때 다 그리운 건 그리움만 쌓여가는 게 어머니인 것 같습니다. 예, 어머니 영원히 불러보고 싶고, 그러나 어머니하고 이별은 점점 멀어져만 가고 있습니다. 저도 그렇습니다. 한번 끝까지 들어보시고요.
안아주시지 않았을까.
많이 응원해 주시고 감사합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이광기입니다. 오늘은요, 사랑과 평화의 어머님의 자장가. 갑작스럽게 저희 가족 곁을 떠나셨거든요. 좀 더 잘할 수 있었는데. 식구들이 온다 그러면 우리 엄마가 옆에서 같이 춤추고 이제 그런 것들이 이제 추억하고 싶어서 선택했습니다.
나 어릴 때 항상 듣던 다시 한번 두 손 모아 돌아가시 들려주오 다시 한번.
죄송합니다. 그립습니다.
들려주오 다시 한번 어머님의
안아주시지 않았을까. 네.
그냥 아마추어 입장에서 봤을 때는 굉장히 잘하는 노래예요. 그래서 전문가 입장에 봤을 때는 이런 목소리의 톤들이 사실은 굉장히 많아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노래도 잘 부르고 연기도 잘하고
감사합니다.
아, 지금 아슬아슬했습니다.
저는 사실 봤을 때 크라운이 4개더라고요.
어머님의
좋은 노래 많이 많이 부르고 가수로도 성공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이광기 씨에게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아, 내가 어떤 특색을 무엇을 만들어야 될까 하는 걸 좀 연구를 하시면은
그냥 엄마가 들으셨다면 저를 이렇게.
분명히 다음 라운드에 많은 사람들에게 박수를 받는 그런 사람으로 거듭나기 바라겠습니다.
어머님의 자장가 불효한 채 어머님의
제가 이 노래를 선택한 이유는 사실 저희 어머님이
무슨 노래지? 응? 어머니 자장가?
자장가를 웬일인지
다음 도전자 나와주세요.
어머님의 자장가를.
여러분, 이광기 씨는 5개 크라운으로 다음 라운드에 진출할 수가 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눈을 뜨니까 갑자기 5개가 돼 있더라고요.
네네.
<laughs> 놀랬습니다.
그러네요.
네.
나 오늘 밤
그런 말 있잖아요. 살아있을 때 참 잘해야 되지. 좀 못한 게 좀 아쉽더라고요.
아, 그래서.
엄마, 너무 보고 싶어요.
어머님의.
우리 어머님이 예전에 제가 노래 부르는 걸 되게 좋아하셨어요. 집